어? 그치, 거침없이 들어가지. 응, 거침없이 들어가. 요즘 어떤 고양이가 자꾸 제 가방을 털어대서 오늘은 범인을 잡아보기로 했습니다. 도대체 어떤 놈이 자꾸 가방을 털어서 이것저것 꺼내놓는지 잘 모르겠어요. 함께 가서 보시죠. 바로 이 가방에 미끼를 넣어놓고 범인을 기다릴 거예요. 기대해라. 뭔데? 우리 티티는 가방 같은 거 안 떼져요. 이리 와, 엄마한테 와. 그렇지, 우리 애기. 어디가? 엄마. <laughs> 거기서 뭐해? 엄마 여기서 티티 보고 있었지. <laughs> 거기. 라라? 뭐야? 가방을 보자마자 들어가 버리잖아. 바로 들어가는데 뭐해, 왜 이 안에서? 그냥 안에 구경만 하는 거야? 그래? 어디가? 그냥 가버리네. 도도? 뭐하는? 꼬라지가 신났어. 꼬리가 신났어. 아, 그냥 가네. 어? 그치, 거침없이 들어가지. 응. 거침없이 들어가. 응? 들어가 버렸어? 안 보여. 뭐해? 그 저기서 <laughs> 왜 일어나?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 머리 왜 쭉 빼? 왜 다시 돌아와? 미련이 남나 봐. 킁킁. 분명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그지? 뭔가 있을 것 같지? 다시 들어가. 잠깐만. 아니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 왜 팔을 왜 올려? 가방 뚜껑 닫아버렸어.
아니, 거기 아니야? 이리 와. 엄마한테 와요. 다시 가방으로 가. 미련을 못 버리고. 저기 뭐가 있을 것만 같은데. 뭘까? 이리 와. 그래, 이리 와. 어? 거기서 뭐 했어, 이 약탈 고양이. 이 약탈 고양이. 가방을 보면 망설임 없이 들어가는구나, 진짜. <laughs> 근데 모모는 금방 포기하고. 토토? 토토가 어쩐 일이야? 엄마 여기 있어? <laughs> 숨어서 쳐다보는 거 봐. 눈치챘네. 콩콩 가버렸어. 눈치챘나 봐. 엄마가 여기 있는 걸 알면서도 가방에 가다니. 대단한데, 고양이? 디디. 디디 봐. 신나서 그릇거리면서 오는 거 봐. 그치. 우리 둔둔이. 둔둔이. 그렇지. 너는 뭐해? 둔둔이. <laughs> 그 가방 안은 왜 찾아? 엄마 들고 있는데? 어? 아, 안 훔친 척 하는 거야? 아니야. 훔친 게 맞아. 훔친 게 맞아요. 이게 뭐야? 이 구멍 잔뜩 내놔가지고. 내 이놈! 저놈은 진짜 대단하다. 둔둔이! 엄마 가방에는 얌얌이도 들어있는데 가끔 위험한 것도 들어있단 말이야, 야옹아. 응? 야옹이 알아들었어? 기분이 좋을 뿐이야? 그릇그릇? 그릇그릇. 짠! 나가! 디디! 엄마 말 알아들었지? 알아들었어. 못 알아들었어.